ERP 정보관리사 회계이론 기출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빅데이터의 주요 특성으로 옳지 않는 것은 자, 다섯 가지가 있죠. 규모, 속도, 다양성, 정확성, 가치. 요 다섯 가지가 있고요. 1번부터 4번까지 봤을 때 3번에 있는 필수성이 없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2번 챗봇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는 것은, 자, 우리 챗봇이라는 것은 채팅과 로봇의 합성어죠. 그래서 이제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해서 사람과 상호작용하는 대화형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번에 단순한 고객 상담 등의 업무를 일부를 대체할 수 있다. 2번 대부분 대화형 인터페이스를 통해 서비스를 제공한다. 3번 법률자문, 헬스케어 등 다양한 분야에서 시장이 성장하고 있다. 4번 분산형 데이터베이스의 형태로 데이터를 저장하는 연결 구조체를 의미한다라고 했는데, 그래서 1번, 2번, 3번은 다 맞는 얘기예요. 근데 4번은 얘는 이제 블록체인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래서 답은 4번. 3번 ERP와 기존 정보 시스템 특성 간의 차이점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는 것은 1번 기존 정보 시스템의 업무 범위는 단위 업무이고 ERP는 통합 업무를 담당한다. 2번 기존 정보 시스템의 전산화 형태는 중앙 집중식이고 ERP는 분산 처리 구조이다. 3번 기존 정보 시스템은 수평적으로 업무를 처리하고 ERP는 수직적으로 업무를 처리한다고 했는데 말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기존 정보 시스템이 수직적이고요. 그 다음에 ERP가 수평적으로 업무를 처리하죠. 그래서 답은 3번이고 마저 4번 볼게요. 그러니까 기존 정보 시스템은 파일 시스템을 이용하고 ERP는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을 이용한다. 4번 차세대 ERP의 business analytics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는 것은, 자, 얘는 이제 의사결정을 위해서 이제 다양한 광범위한 데이터를 이제 분석하는 건데요. 1번에 보시면 이제 business analytics는 구조화된 데이터만 분석 대상으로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구조화된 데이터라는 건 뭐냐면 그 스프레드시트처럼 이제 약간 형식이 있는 데이터를 의미해요. 근데 business analytics는 이 형식이 구조가 있는 데이터뿐만 아니라 구조가 없는, 형식이 없는 데이터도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비구조화된 데이터도 포함이 돼요. 그래서 비구조화된 데이터 같은 경우는 뭐가 있냐면 우리가 뭐 영상 데이터도 있을 수가 있고 오디오 파일, 뭐 전자메일 이런 것들이 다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것까지 모두 다 분석 대상이 돼요. 그래서 4번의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2번, 3번, 4번은 쭉 한번 읽어볼게요. ERP 시스템의 방대한 데이터 분석을 위해 Business Analytics가 차세대 ERP 핵심 요소가 되고 있고요. 3번 Business Analytics는 리포트, query, 대시보드, 스코어 카드뿐만 아니라 예측 모델링과 같은 이제 진보된 형태의 분석 기능도 제공한다. 4번 Business Analytics는 질의 및 보고와 같은 기본적인 분석 기술뿐만 아니라 예측 모델링과 같은 수학적으로 정교한 수준의 분석도 지원한다. 5번 보기에서 설명하는 회계 기본 가정을 고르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보기 볼게요. 기업을 소유주와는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회계 단위로 간주한다. 하나의 기업을 하나의 회계 단위 관점에서 재무 정보를 측정 보고한다. 자, 소유주와의 별도의 회계 단위로서 기업 실체를 인정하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자, 1번 회계 분류의 가정, 2번 계속기업의 가정, 3번 기업 실체의 가정, 4번 기간별 보고 가정이 있는데 답은 3번 기업 실체의 가정이죠. 그래서 우리 회계 기본 가정이라고 하면 요 세 가지가 있죠. 계속기업의 가정, 기업 실체의 가정, 기간별 보고 가정, 요 세 개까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6번 보기의 내용이 설명하고 있는 것은, 자, 회계 정보가 신뢰성을 갖기 위해서는 그 정보가 기업의 경제적 자원과 의무 그리고 이들의 변동을 초래하는 거래나 사건을 충실하게 표현해야 한다. 자, 우리 신뢰성이라고 하면 크게 세 가지가 있죠. 자, 표준검, 자, 표현의 충실성, 자, 중립성, 검증 가능성에서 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 보기에서 이제 얘기하는 거는 표현의 충실성에 대한 내용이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7번 보기의 오류가 당기 손익계산서에 미치는 영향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했습니다. 자, 정확한 기말 재고 금액은 12만 원이지만 기말 재고 자산은 15만 원으로 잘못 계산하였다라고 되어 있네요. 자, 지금 기말 재고 자산이 커졌죠. 그래서 우리 매출원가 구하는 공식 잠깐만 볼게요. 자, 기초 자, 기초 플러스 순매입액 마이너스 기말은 매출 원가죠. 그래서 지금 기말 재고가 커졌습니다. 빼주는 게 커지니까 당연히 매출 원가는 어떻게 될까요? 작아지겠죠. 그럼 매출 원가가 작아지니, 자, 우리 당기순이익은 어떻게 될까요? 자, 비용이 작아졌으니까 당기순이익은 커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매출원가가 과소, 당기순이익이 과대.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8번. 주 생산성 기업은 임차료 1년분 2024년 8월 1일부터 2025년 7월 31일까지를 8월 1일 내에 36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하고 비용으로 처리하였다. 12월 31일 기말 결산 시 임차료 선급액은 얼마인가 물어봤네요. 그래서 보시면 자, 2024년 8월 1일부터 2025년 7월 31일까지 이제 계약을 맺었어요. 그래서 우리 8월 1일 날 다 뭘로 처리했냐면 여기까지 다 비용으로 처리를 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12월 31일 기말 시점으로 우리가 아직 발생하지 않았죠, 내년께. 그래서 요거만큼은 우리가 선급으로 처리를 해줘야겠죠. 그래서 36만 원을 이제 12개월로 나눈 다음에 이제 7개월치를 우리가 선급분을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계산을 해보면 36만 원 나누기 12 곱하기 7을 했을 때 21만 원이 나오네요. 그래서 21만 원이 선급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네요. 9번. 보기에 지급 내역 중 복리후생비는 총 얼마인가? 자, 우리 찾는 게 복리후생비네요. 보기 종업원 회식비, 얘는 복리후생비죠. 거래처 선물대금 해서 얘는 기업 업무 추진비죠. 그 다음에 회사의 인터넷 통신요금, 얘는 통신비. 출장사원의 고속도로의 통행료, 여비교통비. 그 다음에 총무팀 직원 피복비, 복리후생비. 그래서 복리후생비 이제 50만 원, 25만 원 둘이 더하니까 75만 원이 되겠습니다.
10번 보기에서 설명하는 계정 과목은 무엇인가? 주문한 물품과 상이한 물품의 인도 또는 불량품 발생 등으로 인하여 판매 물품의 거래처로부터 반송이 된 경우 그 금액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1번에 매출 할인은 우리가 이제 매출 채권 등을 약정 기일보다 빨리 회수했을 때 우리가 할인을 해주는 거죠. 그 다음에 매출 환입이 답이죠. 반송된 경우. 그래서 답은 2번이고요. 자, 매출 에누리는 이제 일부 우리가 하자 등이 생겼을 때 우리가 깎아주는 거를 우리가 매출 에누리라고 하죠. 그 다음에 4번의 매출 채권 처분 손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매출 채권을 우리가 이제 할인했을 때, 할인 등으로 이제 발생하는 할인료를 우리가 매출 채권 처분 손실이라고 하죠. 이때는 우리가 매각 거래일 때만 나옵니다. 매각 거래일 때 우리가 할인료를 매출 채권 처분 손실이라고 처리를 하죠.